네, 오늘은 어, 제 오래된 모닝을 보내주는 날입니다. 어, 영상을 켜서 편집을 했는데 이날 마이크가 하나도 안 돼가지고 어쩔 수 없이 영상에다가 이제 나레이션을 입히고 있습니다. 아, 제 모닝입니다. 아, 사실 뭐 정도 많이 들었고 잘 타고 다니고 있는데 어, 올해에만 두 번이 퍼져가지고 결국은 바꾸게 됐고, 이제 어, 마지막으로 이 차를 보내주러 이제 새 차가 있는 그 전시장으로 갈 예정입니다. 네, 이제 어, 차를 직접 운전을 해서 이제 새 차가 있는 음, 전시장까지 이제 갈 예정입니다. 아, 이날 운전하면서 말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아, 진짜 마이크가 왜 고장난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어, 이제 모닝을 어, 그 딜러님께서 이제 중고차 업체분을 소개시켜 주셔가지고 이제 이 차를 어, 그쪽 업체에다가 넘김과 동시에 이제 새 차를 받는 그런 날입니다. 어, 제 지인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제가 외근직이어가지고 어, 사실 차를 거의 매일 타는 일이기 때문에 뭐 차를 타면서 정도 많이 들었고 사실, 사실 이렇게 보내주는 이 느낌이 좀 아직은 실감이 안 나긴 하는데 어, 이 차를 만난 게 이천십오 년이었거든요. 그때 이제 신입사원이었고 이 차가 필요해가지고 이제 그때 부모님이 타시던 이 귀여운 모닝을 물려받게 됐습니다. 사실 거의 그때는 새 차였어요. 그래서 이 차를 타고 다니면서 많은 일들이 있었고, 어, 되게 기억에 남는 게 이제 이 제 고향이 거제도니까 제가 이제 버스를 타고 거제도를 가서 이 차를 이제 직접 몰고 서울까지 왔습니다. 운전을 사실 그 전까지 거의 해본 적이 없거든요. 그날 비가 와가지고 진짜 폭풍우를 뚫고 이제 이 차를 데려왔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 사실 뭐 서울 시내에서는 이만한 차도 없었고 주차도 편하고 뭐 이동하는데 전혀 문제 없어가지고 저는 너무 재밌게 잘 탄 자동차인데, 아, 올해에만 두 번 고장이 나는 바람에 어, 이제는 어, 조금 더 안전하고 조금 더, 예, 쾌적하게 운전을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아내와 상의를 해서 차를 바꾸게 됐습니다. 어, 경차를 타면서 어, 개인적으로 느꼈던 좋은 점과 아쉬웠던 점이 갑자기 생각나서 어, 그것도 겸사겸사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어, 일단은 차가 작아서 주차가 되게 편했어요. 서울 시내든 어디든 간에 이제 주차 공간이 어, 협소해도 주차할 수 있는 점, 그 점이 되게 좋았고, 또 이제 주차비가 항상 할인이 되기 때문에 그것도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기름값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기타 유지비, 세금 이런 것들이 아무래도 조금 더 큰 차들보다는 어, 저렴한 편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운전하면서 어, 사용하기 좋았고, 그리고 어, 사실 이 차가 어, 나름 풀옵션 모닝이거든요. 근데 이제 뭐 작고 크고 작은 사고, 사고들이 좀 있었긴 했는데 뭐 사실 그렇게 부담스럽진 않았어요. 그리고 뭐 운전하다가 조금 이렇게 긁혀도 좀 차한테 미안하지만 어, 그냥 좀 마음이 편하다는 거. 그러니까 차는 소모품이잖아요. 차를 사람이 모시고 살면 안 되니까 어, 그런 점에서 진짜 음, 잘 가고 잘 서고 뭐 자기 역할 충실히 잘 하는 어, 그런 차였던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이 차를 타면서 아쉬웠던 부분은 어, 아무래도 이제 차가 좀 작고 이러다 보니까 어, 사람들이 뭐 이렇게 좀 잘 양보를 안 해줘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잘 끼워주질 않아요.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이 조금 서운했고 다른 운전자들한테. 그리고 이제 어, 안전 면에서 혹시나 큰 사고가 났을 때 위험할 수 있다라는 점, 그리고 장거리를 이동할 때 다른 차들은 모르겠지만 좀 피로도가 있다, 그런 부분이 아쉬웠고, 어, 제가 캠핑을 가끔 가는 편이어가지고 짐을 실을 일이 있는데 이제 그럴 때 트렁크 공간이 좀 작은 거, 그리고 뭐 지인이라든지 아니면은 어른들을 모실 때, 어, 차가 작고, 어, 조금 불편하다 보니 그런 부분에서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은 어, 일상적인 상황보다는 어, 좀 예외적인 상황들이었기 때문에 일 년에 몇 번 안 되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크게, 어, 그런 불편함을 느끼지 못했고 전반적으로 되게 편하게 잘 탔던 것 같습니다. 어, 이 차를 이제 중고차 업체분께서 보고 가셨는데, 어, 아마 캄보디아 이런 동남아로 갈 것 같아요. 요즘에는 중고차들 이렇게 수출을 하잖아요. 그래서 거기 가서 또 역할을 다 할 것 같고, 새 차는 이제, 어, 딜러님께 인도를 받을 것 같습니다. 아, 이 마이크가 안 돼서 너무 아쉽네요. 마이크 말 많이 했는데 이날. 아. 아무튼, 어, 전시장으로 이동해서 다시, 어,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시장에서 이제 주차장인데요. 이제 중고차 업체분이 오셔가지고 차량 상태를 한 번 더 점검하고, 어, 이 차를 타고 이제 출발하셨습니다. 마지막 모습이에요. 많이 담지 못했는데 육사공사 제 분신과도 같은 모닝입니다. 아, 저 찌그러진 것도 보이고 해서 요렇게 마지막 인사를 해주고 왔습니다. 이 차가 새로 함께할 저희 부부의 새로운 자동차입니다. 어, 쉐보레 트랙스라는 자동차고 그냥 예쁜 것 같아요. 저희가 생각하는 예산에 맞고, 어, 예쁜 것 같고 뭐 시승해보니까 잘 나가고 잘 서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 차를 이렇게 데리고 왔고 앞으로 좋은 일들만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 뭔가 아쉬워서 이 차를 가지고 한 바퀴 쓱 돌아봤어요. 어, 저희 집 근처에서 이제 남양주 쪽으로 한 바퀴 크게 돌고 왔는데, 어, 돌면서 느꼈던 점은, 음, 아무래도 뭐 새 차이기도 하고 모닝보다는 조금 더 큰 차라서 그런지 운전하면서 안정감이 있다고 느꼈고, 이렇게 오르막 갈 때 원래 모닝은 조금 힘들거든요. 그래서 뒤에 오는 차한테 눈치가 좀 보이긴 하는데 이 차는 뭐 그런 부분이 없어서 되게 좋았습니다. 뭔가 이제야 도로에 그 같은 일원이 된 느낌? 아, 물론 이제 모닝을 비하하는 건 아니고 그런 느낌이 들었고, 어, 실내 공간이 생각보다 좀 넉넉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누구를 태울 때나 어른들 모실 때나 아니면은 뭐 짐을 좀 실어야 될 때, 어, 그럴 때도 좀 유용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유튜브를 되게 많이 찾아봤었거든요. 차를 구매하기 전에. 그래서 유튜버들이 뭐 말하는 그런 느낌들 실제로는 어떤지 한번 비교하면서 운전을 했었는데, 어, 뭐 초반에 이렇게 속도가 금방 올라가는 것 같더라고요. 뭐 생각 안 하고 있다가 계기판을 보면은 어, 꽤 높은 속도가 나오고 있어가지고 그런 부분들이 좀 신기했고, 어, 이렇게 좀 지면에서 올라오는 그런 막 뭐 울퉁불퉁한 것들, 그런 것들이 모닝을 탈 때는 되게, 어, 진짜 그대로 올라왔거든요, 충격이. 그런데 그런 부분들이 조금 걸러지는 것 같아서 되게 좋았고, 그냥 새 차를 타고 이렇게 여유롭게 운전에 집중해서, 어, 한번 돌아봤는데, 음, 그냥 편안하고 무난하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뭐 사실 서울 시내에서 뭐 백 킬로미터, 이백 킬로미터 막 그렇게 과속을 할 일은 거의 없잖아요. 어, 그래서 백 킬로미터 안쪽으로 여유롭게 이동하는 데에는 전혀 문제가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검은색 차를 골랐는데 사실 검은색 차는 처음이어가지고 조금 걱정이 되기도 해요. 왜냐면은 관리를 되게 잘 해줘야 된다고 들어가지고, 사실 그 모닝 탈 때는 색깔도 좀 회색이기도 했고 때가 잘 안 타잖아요. 티가 안 나고. 그리고 세차를 좀 많이 해줬어야 되는데 뭐 사실 비 오는 날이 세차하는 날이었습니다. 예. 세차해야지 하다가 비 온 날 가보면은 깨끗해져 있고 그냥 또 타고, 예, 그런 패턴이었기 때문에 좀 세차는 스트레스를 별로 받지 않았는데, 아, 이 차는 좀 검은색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더러워지는 게 금방 티가 날 것 같다라는, 어, 작은 걱정, 그런 게 있습니다. 어, 이제 이 차를 바꿨다고 이제 부모님하고 이제 뭐, 뭐 이제 그 처가 식구들에도 말씀드렸는데 다들 축하해 주셔서 네, 너무 기분이 좋았고, 뭐 사실 차를 처음 사봤어요. 차를 처음 사면서 아, 이런 과정들이 있었구나, 뭐 그런 것들을 느끼면서 음, 또 한 번 뭔가 세상의 새로운 것들을 알아가는 그런 기분이었고, 좀 정신없었지만 또 이, 이 자동차 딜러분께서 되게 잘 설명해 주셔가지고 너무 편안하게 잘, 어, 진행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사실 좀 여담인데 딜러분이 너무 잘 챙겨주셔가지고 되게 좀 조용하시고 차분하신데 조곤조곤 꼼꼼하게 챙겨주셔가지고 어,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너무 많이 하고 온 것 같습니다. 어, 뭐 사실 연비나 뭐 이런 것들은 무난한 수준이어가지고 어, 괜찮을 것 같고, 이 차도 사실 덩치는 좀 더 커졌지만 모닝이랑 똑같이 이제 저공해 차량이어가지고 뭐 똑같이 주차비라든지 이런 거 할인되더라고요. 그리고 뭐 그냥 만만하게 편하게 탈 수 있는 차인 것 같아가지고 어, 앞으로 이 차와 함께 또 좋은 기억을 만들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이상으로, 어, 오래된 차를 보내는, 어, 이야기와 또 새로운 차를 받고 나서, 어, 시승까지 해본 그런 이야기들을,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볼지 모르겠지만 감사합니다.